수어습관 문혁입니다. 네, 오늘 배울 수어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가르쳐드리고 싶은 색깔이 있는데요. 이전에도 했지만 뭐냐면 하얀색입니다. 하얀색 수어 어떻게 할까요? 네, 이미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검정색 하신 분들은 이미 하얀색 수화를 지금 몇 번 해가지고 보셔서 기억을 하실 텐데요. 한 번 더 한다면 검지를 이렇게 펴시고 하얀색 수화는 이 앞에를, 그래서 원래는 <laughs> 이렇게 했었는데요. 이게 이제는 그렇게까지 적나라하게 하지 않고 예쁘게 하는 걸 되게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살짝, 그래서 또 입술을 <laughs> 하실 필요 없고 그냥 입을 살짝 벌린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하면 하얀색이라는 수화입니다. 하얀색, 하얀색. 이렇게 하면 노란색, 하얀색. 그리고 문맥에서 갑자기 하면은 치아가 될지 아니면 하얀색이 될지는 문맥에 따라서 다르겠죠. 자, 오늘 배울 수화는 하얀색입니다. 자, 검지를 살짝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이렇게 쓰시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겠죠. <laughs> 네, 그럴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렇게 하면 하얀색, 하얀색. 자, 하얀색 수화 어디다 쓸까요? 네, 뭐 여러 가지 뭐 옷이 하얀색, 뭐 넥타이, 와이셔츠 하얀색, 하얀색, 뭐 여러 가지 하얀색 쓰면 되겠죠. 그리고 종이 하얀색하고 이렇게 하면 종이가 되겠죠. 까만색하고 이렇게 뭐라고요? 김. 네, 하얀색하고 이렇게 하면 뭐라고요? 종이. 네. 자, 하얀색하고 정말 많이 쓰는 건 뭐냐면 이겁니다. 눈입니다. 눈. 네. 자, 손을 이렇게 펴시고요. 손을 이렇게 펴시고, 손을 이렇게 쫙 펴서 이렇게 너무 이렇게 뭐랄까요, 판토마임 하듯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이거 살짝 구부리세요. 네. 살짝 살짝 내리라고 해야 되나? 네. 요 정도로 하셔서 손끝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바닥은 생각하지 마시고 손끝만 생각하셔서 이렇게 내리시면 이게 무언가 흘러내리다 혹은 나풀나풀 내리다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눈이 어떻게 내려요? 펑펑 내리죠. 눈은 펑펑. 그렇다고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네. 이렇게 하면은 눈이 내리답니다. 눈이 어떻게 뭐 소복소복 뭐 이렇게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쌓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네. 이렇게 내리지 않아요. 이렇게 내리지 않아요. <laughs> 네, 이렇게 내리지 않고, 네, 그냥 이렇게 내리지. 손끝만 생각하세요. 손끝으로. 그래서 희다라는 수화를 하고 이렇게 하면 눈이 내리다, 눈이 내리다, 눈이 내리다. 네. 되셨죠? 네. 흰 눈이 내리다. 한방 눈이 내리면요, 좀 크면 되겠지만 그냥 그래도, 예. 그냥 이렇게 감탄하면 한방 눈이 예쁘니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러면은 조그만 진눈깨비가 내린다 그러면 예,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눈보라가 휘날린다 막 그러면 <laughs> 네, 그래서 눈이라는 수화를, 네, 이렇게 씁니다. 눈. 되셨죠? 네. 또, 자, 희다라는 수화에다가 이렇게 하면 뭐라고 그랬죠? 보석이라고 그랬죠. 네. 희다라는 수화를 쓰고 보석을 쓰면 하얀 보석 뭐가 있어요? 뭐 많지만 다이아몬드이면 좋겠지만 그건 아니고 은이라는 수화를 이렇게 씁니다. 은, 금, 은. 네, 그래서 은이라는 수화를 이렇게 씁니다. 노란색하고 보석하면 금, 흰색하고 보석하면 은. 그래서 뭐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뭐 금도끼, 은도끼, 쇠도끼, 뭐 하여튼 이런 거 쓸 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은이라는 수화 이렇게 씁니다. 자, 오늘 배울 단어는요. 오늘 배운 단어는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데 까만색처럼 하얀색도 정말 많이 쓰는데요. 오늘 제일 중요한 건 하얀색. 네. 그래서 색깔 5개만 알아도, 예, 웬만한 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요? 예. 그 다음부터는 저 색깔은 뭐예요? 저 색, 여러 가지 색깔 뭐예요? 그거는 이제 가리키세요. 뭐 분홍색이다 그럼 이렇게 하고, 예. 뭐 황토색이다 그럼 이렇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예, 색깔을 이렇게 가리키는 걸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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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예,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외에 뭐 5개 정도는 외우시면 되게 유용하게 대화할 수 있겠죠. 자, 오늘 배운 단어 뭐라고요? 흰색. 지난 시간에 배운 단어는요? 까만색. 그 지난 시간에 배운 단어는요? 파란색. 그 지난 시간에 배운 단어는 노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은요? 빨간색. 네, 5개 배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혹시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나 처음 보는 단어인데 그러면 요 앞 영상 보셔야 되고 그 앞 영상 보시고 그 앞 영상 보시고 그러면 5개는 배우시겠죠? 네, 색깔 5개. 네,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검정색, 하얀색. 네, 네, 수고하셨고요. 우리 하루 3분, 네, 그리고 또 복습 자꾸 하시면서, 네, 수화가 몸에 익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